이제 저희가 플로킹을 찾으셔가지고 저희 아직도 어렵사리 이태리 거로라 이태리 갔다 왔어요 지금 이태리 가가지고 통장 15cm 구해 갖고 왔어요. 어? 통장 15cm 지금 구해 갖고 왔습니다. 지금 요게77 사이즈 거기에다가 <laughs> 야백가점마시면 얼마짜리지 알아요? 마찬가지예요. 천만원대 이건 수적 다 넘고 있어요. 네, 빨리 오셔야 되는데, 지금 님 보여주려고 했었던 제품인데, 팔리년나봐요 네, 이 플로키 후드 블랙, 지금 경쟁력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. 링크보다도 플로킹이 가볍고, 또 지금... 예, 바람 불면 여러분들 후드가 많이 생각이 난다 미친 바을 귀도 이렇게 가려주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 예, 아무리 비싼 옷이라고 해도 무거우면 입어야지.